날씨가 너무 좋아요. 오늘 최고예요.
바람도 없네.
날씨 너무 퍼펙트한데 오늘?
음. 네.
오.
이렇게.
와, 일로 들어간다고?
대박.
<laughs> 와우.
<laughs> 이게 멀쩡하게 놔두고?
어, 아, 이 표시가 있어서 뭔가 마음이 놓인다.
<laughs>
안녕하세요, 이토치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백패킹 나왔습니다. 올레길 좀 걷다가 적당한 박지에서 또 백패킹을 할 예정이고, 오늘은 혼자 안 나오고 말라형하고 같이 나왔습니다.
하이 에이치아이
<laughs> 지금 저희는 올레 칠 코스 종점부터 출발을 해서 오늘 올레 칠 코스 전부 다 걸을 건 아니고 중간 지점까지 갔다가 미리 생각해둔 박지에서 오늘 일 박을 할 예정입니다. 대략 한 구 킬로미터 정도 걸을 것 같고요. 삼매봉에서 출발해서 이 월평 마을까지 이어진 어, 올레 중에 가장 아름답다고 소문이 난 올레길인데, 오늘 마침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서 이렇게 부랴부랴 나오게 됐습니다. 지금 막 초입이고 너무 좋습니다. 지금 사람도 없고 숲길 따라서 가고 있는데 아마 바닷가 해안 쪽으로 계속 예, 해안가 길로 가게 될 것 같습니다.
해안가길. 와, 여기 되게 멋있네. 여기는 언덕이라기 하기보다는 거의 평지겠다.
이야, 매번 차 타고 다니는 길에서 살짝만 어, 벗어났는데 이렇게 다른 느낌이라고?
<laughs> 살짝 벗어 이 정도야. 와, 와, 소다.
뭐야? 소?
저기.
아, 저 소똥이었구나 아까 본 게.
어, 여기도 소네.
어디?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와, 이거 다 소,
와, 여기 소 엄청 많네.
소가 너무 큰데?
진짜 크다.
깜짝이야. 조심.
오, 이게 많네.
<laughs> 여기 어디 남의 밭에.
<laughs> 다음에 밭 다니는 것 같아, 지금. 우와, 멋있다. 우와,
와, 뒤로 한라산 봐요.
우와, 병풍입니다, 병풍.
미쳤다. 우와.
이거 저희 액자예요. 매일 볼 수 있는, 제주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
우와. 아, 근데 오늘 구름이 있어서 더 멋있는 것 같아요.
너무 좋아. 어, 어.
선글라스가 있는데 끼기 싫어. 아, 생 눈으로 보고 싶어가지고.
이, 이 푸르름을, 우와.
와, 너무 좋네. 바로 바다 끼고 지금 올레길을 걷고 있습니다.
따봉.
<laughs> 가시죠.
불의 옥잠 아닌가?
어, 뭐 그런 것 같아요.
어, 늪지.
맞아요. 옛날에 그 저 자연 시간에 배운 것 같아요.
응.
<laughs> 혈딸기도 있네.
어, 이게 뱀 있겠는데?
어, 그러니까요.
그지?
뱀딸기라고 그러잖아요.
응. 오, 시원.
어, 시원해.
시원, 시원, 시원. 멋있다.
절로 한번 가, 가볼까요? 살짝? 와, 너무 좋은데 여기? 형, 여기 여름에 물놀이 하러 와도 좋겠는데요? 와, 물 깨끗한 거 봐요. 물 속에 다 보여요.
우와. 우와.
약간 외국에 보면 이런 데서 다이빙 하잖아요.
응.
와, 아, 여기는 월평포구입니다.
월평포구.
와, 한국 사람들은 이 돌쌓기는 못 참지.
돌쌓기. 테트리스의. 아이씨. 난 진짜 못한다. 오, 근데 잘 썼다. 이거 어떻게 이렇게 쌓았지?
우와,
이거 진짜 아는 사람만 알 수 있는 거잖아, 그지?
포인트죠.
사막의 성지.
사막의 성지네요, 여기가 완전. 전부 트렁크가 열려 있어요.
아이. 야, 지금 여기서 뮤직비디오 찍었을 거야?
저희는 바닷가를 끼고 이렇게 올레를 따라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C S E E.
이렇게 물이 되게 깨끗해요.
어, 엄청 깨끗해.
바로 바다로 이어지네, 이렇게.
어. 얘 터지기 시작하네.
네.
강정천입니다. 올해 여름에도 여기는 계절 음식점이 들어서겠죠. 백숙 먹으러 와야겠네요, 여기.
먹다가 물에 한번 또 들어갔다 오고.
아, 너무 좋죠. 아, 너무 시원하다.
이야,
장난 아닌데.
장난 아니다 이게. 자, 오늘 쉘터는 여기입니다.
<laughs> 자, 오늘 <laughs> 저희 박지는 여기고요.
<laughs> 쉘터는 여기고요.
이미 쉘터를 예.
찾았어요. Nope. 이렇게 보시면은 쉘터가 준비가 됐습니다.
<laughs>
안에 보시면 아늑하죠? 이제 아침.
주무시고 오세요, 그러면.
<laughs>
네, 저희는 강정천을 지나고 법환 마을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조용한 바닷가예요. 지금 이렇게 숲길 같은데 바로 옆으로 보면 짜잔, 바로 바닷가입니다. 파도 소리 들으면서 숲길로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잔잔하네요.
엄청 진짜 이게 없어. 요동치는 게 없고.
네.
와, 땀 봐.
와, 저도요.
너무 땀 장난 아니야 지금. 어.
형, 저기 패들 타는 사람 많네.
저희는 올레 쉼터에서 쉬었다가 목적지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절반 정도 온 것 같은데 해가 지기 전에 박지에 도착해야 돼서 좀 부지런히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약간 흐려져서 오히려 걷기에는 더 좋은 그런 날씨인 것 같아요. 그러면 부지런히 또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약간 해안가 돌길이 있어서 조금 난이도가 있는 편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그냥 바위 넘. 대박. 이런 길이라고? 우와.
그러니까요.
대박. 너 잘못 들어온 거 아니지?
네.
미쳤다.
길이 어디로? 이게 길이야? 거의 어려운 구간은 지나온 것 같아요.
자, 신발 개시하고 신발이 이제 전토됐습니다.
<laughs> 오늘 새 신발 만신창이 됐네요.
완성했어, 완성.
<laughs> 저희는 지금 법환까지 이어지는 올레길을 걷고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옆이 바다고 여기가 이렇게 산책로가 굉장히 잘 조성돼 있어서 많은 분들이 산책하는 그런 산책로입니다. 진짜 해녀분들이 이거 가지고 나가시는 것 같아요. <laughs> 여기.
길었던 여정의 끝이 보입니다. 부쩍 말씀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
지쳤습니다.
<laughs> 많이 힘드신 것 같습니다. <laughs> 저희는 박지 거의 다 와갑니다. 가서 해지기 전에 얼른 피칭하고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laughs> 알람 설정까지. 와, 파도 소리. 와. 와. 네, 저희는 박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해가 바로 질 것 같아서 얼른 텐트 피칭을 하고 저녁 먹을 준비를 하도록 해볼게요. 오늘 새로 산 일 인용 텐트를 첫 피칭을 할 건데 기대가 됩니다. 제로그램의 스루하이커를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박아줘야 얘가 얘가 춤추는구나. 그렇지.
따라다라따 따라라라. 오늘 첫 개시하는 텐트입니다. 비자립이라서 데크에는 좀 설치가 힘들었는데 예쁘네요. 말랑님, 오늘 저녁 메뉴는 무엇인가요?
하덴국 라면에 밥과 달걀 하나, 고추 참치입니다.
<laughs> 아, 고추 참치. 저는 제육, 아 뜨거! 아 뜨거! 아우, 아 뜨거! 제육, 제육 비빔밥이랑 <laughs> 달걀 하나.
하덴국
편의점에 들려서 맥주랑 이 얼음 잔을 샀어요. 날씨가 더워서 얼음 잔에 맥주를 넣어서 시원하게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어, 모기가 많기 때문에 어, 우리 벌레를 싫어하는 <laughs> 벌레 쫄보들은 <laughs> 모기향을 먼저 피우고 시작하겠습니다. Korean traditional incense. Mosquito milk는 여름에 이제 필수.
얼음에 녹고 있는, 아, 녹고 있는 얼음이지. 맥주에 녹고 있는 얼음.
<laughs>
이 얼마나 아름다운 광경이야 진짜. 야, 뭐야, 뭐라는 거야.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이덕화예요?
좋아요.
<laughs> 카스.
카스.
거꾸로 보면 와, 미쳤다. Cheers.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짠. 아, 아 얘네 너무 뜨거워.
아 너무 이씨, 어,
되게, 되게 뜨거워 진짜. 겨울엔 되게 좋은데. 아 뜨거. 씨. 아 뜨거. 씨. 물 뜨거. 아 뜨거. 씨.
참기름
너. 또 왜 또. 너무 맛있다. 진짜 비방울?
빗방울이에요.
아씨, 바뀌었다.
<laughs>
오후 열 시부터 비야.
바뀌었어요?
어, 아, 내일 다섯 시까지.
새벽 계속 비네.
어,
우중 캠핑 갈 때는 그렇게 비 오지도 않더만. 일단 들어갈 준비를 좀 해보죠.
그래.
갑자기 비가 와서 저희는 텐트 안에 들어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 쉬었다 가도 될까요?
들어오세요.
<laughs> Nope.
안 해놓고 갈래? <laughs> Welcome to. <laughs> 너무 좁은 것 같은데? 네가 이쪽 와야 될 것 같은데, 이제? 괜찮아?
아, 괜찮아요.
<laughs> 요만한 거 하나 갖다 놓고.
이렇게 오붓하게 먹을 줄은 형이랑. 어, 저희는 갑자기 예기치 못한 비로 인해서 텐트 안으로 피신했습니다. 제 텐트가 오늘 일 피용이라 안에서 <laughs> 해먹고 <laughs> 하기가 힘들어서 다행히 이 피 텐트를 가지고 온 말라형 텐트에 제가 들어오게 됐습니다. 덕분에 오붓하게 이렇게 텐트 안에서 같이 먹게 됐고요.
이거 약간 저희가 까꿍 모드라고 해요. 까꿍 모드.
이렇게 가까이 <laughs> 붙어 있습니다 지금.
까꿍 모드.
어쨌든 이것도 나름 분위기 있고, 예, 좋은 것 같습니다. 아늑하니. 숨겨왔던 나의 이게 별사탕 첨가, 이게 중요하거든요.
숨겨왔던 나의 어. 이 영어 이름이
별사탕이 있어야 돼요. Hardtack, hardtack.
하택이네.
이빨 다 털린다 이 말이죠.
음, 그렇지. 딱딱하다.
하드하다.
어, 하다다.
조심해라.
근데 영양 간식이네.
<laughs>
<laughs> 이게 모순 아니야? 어, 별사탕이다.
짜잔, 별사탕이고요.
와,
이건 또 분배를 이렇게 해줘, 해줘야 된다 이렇게.
와.
아, 예전에 그 군대 있을 때 이거 형 우유에, 아, <laughs> 그거 진짜 맛있잖아요.
와, 나 그거 완전 좋아하거든. 으깨 먹는 거. 별사탕 다 으깨가지고. 그거 진짜 맛있어. 이게 또 불면서 그 비가 오다니.
<laughs> 발 한쪽씩. 어, 별사탕이랑 건빵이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네요. 음. 와우, 참치스.
와, 고추 참치.
백패킹 올 때 이만한 그 또 좋네요 형.
안주가 없지.
우중 캠핑도 되고.
자, 음, 내 아침만 비 안 왔으면 좋겠다. 젖은 상태로 집에 가고 싶지 않은데.
맞아요. 뽀송뽀송까진 바라지 않아도 철수할 때 비만 안 오면 좋죠.
음, 네, 우리 몸은 깨끗, 어. 음, 텐트는 뭐 말리면 되니까.
텐트는 어차피 말리면 되니까. 네, 저는 말라형 텐트에서 복귀해서 제 텐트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첫 텐트 피칭 했는데 마침 우중 캠핑까지 하게 돼서 이 텐트 성능까지 확실히 테스트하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올레길 잘 걷고 저녁 잘 챙겨 먹고 비는 조금씩 내리고 있지만 따뜻하게 편안하게 잠을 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주무세요. 와, 아, 형 view가 끝내주네요.
어.
<laughs> 침낭도 안 덮고 자다가 새벽에 좀 춥더라고요.
나 침낭에 들어가지고.
네, 침대에 <laughs> 들어갔어요. 최고의 우중 캠핑인데요? 빗소리 빗소리대로 듣고 밤새 철수할 때 비가 딱 그쳤네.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이토치의 장비 리뷰 코너입니다. 이번에 제가 새로 텐트를 하나 장만했는데 제로그램의 스루하이커라는 모델이고요. 일 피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지금 딱 성인 남성 한 명이 안에서 자기 좋은 네, 그런 사이즈의 텐트이고 색상은 올리브입니다. 장거리 하이킹 하시는 분들에게 맞춘 텐트로 좀 경량으로 나온 텐트고 일 킬로그램가 채 안 되는 무게입니다. 앞에 여기 전실도 살짝 확보가 되고요. 네, 신발 같은 건 이쪽에 넣으시면 되고 더블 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안에 이너는 모노필라고요. 외부 폴 형식이고 아침에 벤틸이 여기 있다는 걸 발견했습니다. 기자립형이라 먼저 팩을 박아주고 실제로 자립시키는 그런 형태의 텐트입니다. 어제 비가 많이 왔는데 안에서는 크게 비바람 느낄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잘 잤고 앞으로도 제 주력 텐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이토치의 장비 리뷰 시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새로운 장비로.
제원 같은 거 안 알려줘요? <laughs>
제원은 그 제로그램 홈페이지를 통해서 네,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텐트, 텐트를 깨우는 의식.
일어나!
<laughs> 그러니까
Wake up!
Gonna stay in this moment. Gonna lay here on the grass.
제 생각에 여섯 개 들어가 있을 것 같아요.
여섯 개?
네.
I don't need to feel lonely.
여섯 개 들어있으면 해자다.
I am finally home at last. And I don't mind being Down on adventures for a while. No, no. 'Cause the best thing about it is I know I'm coming back. Oh, oh. Of all the magic places in the world I've been to, this is where my heart is. Oh, you know it's true. No matter where I go, I'm coming home to you. Been walking down the street so many times.
네, 저희는 오늘 아주 환상적인 박지에서 하루 잘 쉬다가 갑니다. 주변 정리 다 깨끗이 하고 흔적 없이 떠나는 길이고요. 오늘 어땠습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그 다리 살리도.
<laughs> 저희는 여기서 어, 따로 차량을 이용해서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Cause this is where my heart is. Oh, I've seen many places where the beauty never ends. Different cities, friendly faces, and perhaps I'm going back. But I don't have to be chasing every dream that I have. Oh, no. 'Cause the thing is, I've got more love here than I can bear. Ooh. Of all the magic places in the world I've been to, this is where my heart is. Oh, you know it's true. No matter where I go, I'm coming home to you. Been walking down.